예. 지금 빨간 거 없는데. 예. 지금 찍히는 거냐고.
네.
어, 어.
그냥 누르지 마. 가만 계세요.
야, 제 머리 같아요. 제 머리 하면 이렇게 많이 나진 않거든요, 보통 사람들이. 이게 화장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얼굴이 홍조가 좀 있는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머리 열을 빼주면 홍조도 내려요. 대단하다. 세상에. 이 딸이 대놓고 대드는 스타일은 아니지만은 나름 많이 사귀는 스타일이야, 혼자. 그래서 나름 쌓인 게 많은 거야. 머리 해보면 알아요. 야, 이 왼쪽에서 이렇게 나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. 오른쪽에서 많이 나거든요, 대체적으로.
안녕하세요. 저는 중국에서 피부과 피부관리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미스트를 사용하게 된 동기는요, 제품이 너무 좋아서입니다. 특히 저희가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굉장히 덥고 습해서 민감한 피부도 많고 열이 많은 피부도 많습니다. 그래서 항상 저희는 이 워터 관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. 그럼 실제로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고객들 만족도가 너무 높습니다. 그래서 저희 VIP 같은 경우는 모든 티켓에 이 워터 관리를 넣고 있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
클린미스트랑 다른 제품이랑 비교하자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사실 저희가 진여스 워터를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많은 업체들과 접촉했었고 많은 제품을 사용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제품만큼 즉각적인 효과가 있는 제품은 없더라고요. 실제로 또 대표님께서 항상 노력하시고 항상 연구하시는 그런 모습이 너무 멋지고 그 모습에 반해가지고 저희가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과 다른 제품이랑 비교하자. 사실 비교 불가라고 생각합니다. 현재 중국에서는 미스트 제품이 사실 많이 비쌉니다. 아직까지도 대부분 다 기초 화장품을 사용하고 계시고요. 보통 한국처럼 미스트를 이제 가방에 넣고 어디 가서 뿌리고 그런 건 사실 많지 않습니다. 하지만 잠재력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미스트의 이 장점은 명확하거든요. 그래서 미스트의 이제 중국 시장의 미래, 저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는 워터 제품만 있으면 중국에서 제일 멋진 피부 관리샵을 오픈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!